예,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엔비씨 뉴스에서 워싱턴 디씨 백악관 근처에서 발생한 이 주방위군 어, 총 맞은 사건, 에, 놀라운 사건인데요. 에, 그러니까 주방위군이 이제 군대로 일단 분류가 될 수 있는데 군이 공격을 받았다는 건데요. 에, National Guard members shot in targeted 디씨 attack. 예, 그래서 이걸 좀 십오 분 동안만 보겠습니다. Two National Guard members shot. 지금 라이브 업데이트인데요. 총을 맞았다는 거죠. near 백악관 근처에서. Suspect is in custody. 그리고 어, 용의자는 지금 억류돼 있다. 체포돼 가지고 지금 감금된 상태다 이거죠. 그러니까 상황이 일단 끝났다 이건데 The two guard members from West Virginia, West Virginia의 주, 주, 주 방위군 두 명이 주 방위군이 are in critical condition. 예, 그 돌아가시진 않고 이제 중태에 있네요. 중태, critical. 중태에 빠져 있습니다. And the suspect shooter, 그리고 용의자는 has also been injured. 또한 부상을 당했다. 그렇죠? Two guard members are in critical condition, officials say. 관리들 말에 따르면 중태에 빠졌다. 에프비아이 Director Kash Patel and 디씨 Mayor Muriel Bowser, 에프비아이 국장 그다음에 디씨 시장 두 사람이 뭐라고 그랬냐면 the two guard members, 두 명의 주방위군 군인들이 shot today, 오늘 총을 맞았다. 에, 어, 총을 맞은 총을 맞은 과거분사로의 총을 맞은 어, 두 어, 주방위군 병사들이 are in critical, 지금 중태에 빠져 있다. During a press conference this evening, 오늘 저녁에 있었던 그 기자회견에서 바우저 이 워싱턴 디씨의 시장이 describe, 흑인 여성입니다. 뭐 describe the incident, 이 사건을 뭐라고 묘사했냐면 그래서 targeted shooting, 아주 겨냥된 슈팅이었다. 아주 의도적으로 딱 이 사람을 딱 죽여야지 하고 사람을 지정하지는 않았지만 하여튼 주방위군을 겨냥한 그런 공격이었다. 이거죠. 총격 사건이었다. Patel said, 그리고 에프비아이 국장 이야기는 뭐냐 하면 the case will be treated, 이 사건은 다루어질 것이다. as an assault, 누구에 대한 공격으로 on a federal law enforcement officer, 연방 법 집행기관의 법 집행관, 법 집행관에 대한 공격으로 어, 다루어질 거다. 그러니까 연방 사건이 된다는 거죠. Metropolitan Police Executive Assistant Chief said, 그리고 워싱턴 디씨 경찰의 Executive Assistant라는 직책을 가진 Assistant Assistant Chief 직책을 가진 이 사람의 말이 뭐냐면 The shooting unfolded at, 이 총격이 총격 사건이 unfolded, 펼쳐졌다는 거죠. At two fifteen p m 오후 두 시 십오 분에 when a suspect, 그때 용의자가요, came around the corner, 코너를 돌아서 나와가지고 raised his arm with a firearm, 총을 총을 들은 팔을 들어 올렸다는 겁니다. 총기가 총기를 든 팔을 들어 올리더니 and discharge, 발사했다는 거죠. 누구를 향하여? The National Guard members, 주방위군들을 향해서 발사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팔 분 전에는 디씨 Mayor says, 디씨 시장이 말하기를 National Guard members were targeted. 겨냥된 거다 이거죠. 의도적으로 그 사람들을 겨냥한 것이다. During a media availability this evening, 오늘 저녁에 media availability 기간 동안에 미디어의 언론, 미디어의 예, 그 미디어에 접근 가능하니까 기자회견이란 말이죠. 기자들과 만남에서 기자들과 만나는 그런 그 occasion에서 디씨 Mayor Muriel Bowser, 이 여성 시장께서 called the shooting of two National Guard members this afternoon, 오늘 오후에 발생한 이 두 명의 그 주방위군에 대한 총격은 총격을 뭐라고 불렀냐면 targeted, 그것은 겨냥된 겨냥된 것이라고 불렀습니다. 다음과 같이 말하면서 suspect who was taken into custody, 억류된 용의자가 appeared to, be tar- appeared to target these guardsmen, 이 guardsmen, 이, 이 사람들을, 주방위군들을 겨냥한 것처럼 보였다는 거죠. 보인다는 거죠. Bowser also told reporters, 또한 이 시장께서 기자들한테 뭐라고 그랬냐면 she's briefed Attorney General Pam Bondi. 제가 브리핑을 했다는 겁니다. 법무부 장관, 연방 법무부 장관 팸 본디에게 브리핑을 했어요. He was speaking to Tom Trump. 그리고 본디는 대통령하고 트럼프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when she called, 자기가 전화를 해보니까 당시에 팸 본디 법무장관이 트럼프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 이거죠. As well as 유에스 Attorney Jeanine Pirro. 그 유에스 Attorney, 미국 그 연방 attorney인 지니 지닌 피로는 물론이고 이 사람한테도 이야기를 했고 어, 유에스 Attorney가 어, 지닌 피로가 지금 현재 유에스 Attorney라는 것은 소문자로 쓰면 그냥 연방 검사인데 대문자로 쓰면 유에스 Attorney가 뭐죠? 유에스 Attorney 지닌 피로가 아주 유명한 사람인데 이 여성인데 이 사람 현재 직책이 유에스 Attorney인데 그래요. 음, 예, 그래서 유에스 Attorney를 검색을 안 할 수가 없네요. 예. 음, 이 연방 검찰청에서 연방검사, 그것은 소문자로 해야 되는데 소문자. 연방검사. 어, 연방검사인데, 음, 유에스 아래에서 시작을 연방검사들, 유에스 Attorney General은 이제 법무부 장관이, 유에스 Attorney General 법무부 장관이고, 유에스 Attorney는 아, 각 연방지방법 관할구역에는 유에스 Attorney's Office. 아, 그, 음, 아, 각 지방법원, 지방법원의, 지방법원의 그쪽, 뭐, 검찰청장쯤에 해당돼, 검찰청장쯤에, 검찰청장은 아니고 어, 뭐 법무부 장관을 대리하는, 말하자면 그 지방 차원에서 에, 그런 타이틀이네요. 한국으로 치면 각 지방의 지검장, 아, 그 검찰청장 안 하고 지검장이라고 그러면 되겠네요. 지검장. 예를 들면요, 예, 예, 여주, 경기도 여주 지검장이라고 그러네요. 참. 예, 지검장 정도의 포지션에 해당된다. 예, 지검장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워싱턴 디씨의 지검장이다, 이 사람이. 그 다음에 Bowser said, 그리고 시장께서 또 말하기를 피로 이 연, 워싱턴 디씨의 지검장이 assured me, 나한테 안심시켰다는 겁니다. That this case will have her office's complete attention. 이번 사건은 자기 사무실에 완전한 그 관심을 받을 거다 이거죠. 다음에 five hundred additional National Guardsmen will be sent to D C. 오백 명의 추가적인 주방위군들이 워싱턴 디씨로 파견되어질 거다 라고 헤그세스 국방장관이 말을 한다. Defense Secretary Pete Hegseth said today, 오늘 국방장관이 말했습니다. The president had asked him, 대통령이 자기한테 요청했다는 겁니다. And he will in turn ask the army secretary, 그리고 자기는 또 나름대로 자기는 또 결과적으로 아, in turn은 뭐 결과적으로 해야 됩니다. 자기는 또 나름대로 아, the army secretary, 그 육군 참모총장에게 요청하겠다는 겁니다. 뭐 하도록? To add five hundred guardsmen, 오백 명의 주 방위군을 추가하시오라고요. To Washington, 워싱턴 디씨에다가 after today's shooting, 화요일 날 이 총격 사건이 있고 나서. This will only stiffen our resolve. 이 사건은요, 오로지 더 탄탄하게만, 더 굳게만, 굳게 하다, 더 탄탄하게만 할 거다. 우리의 우리의 resolve는요, 우리의 의지입니다. 결의. 우리의 결의를 탄탄하게만 만들 거다. 우리의 결의를 느슨하게 약화시키는 게 아니고 우리의 결의를 오로지 탄탄하게만 만들 것이다. To ensure that, 다음과 같은 보장하기 위해서 we make Washington D C safe and beautiful. 우리가 워싱턴 디씨를 안전하고 아름답게 만들 것을 보장하기 위하여. Hegseth told 기자들한테 말했습니다. But if criminals want to conduct things like this. 그러나 범죄자들이 이와 같은 행위를 꼭 저질러야 한다. 저지르기를 원한다면 violence against America's best, 즉 미, 미국의 베스트, 미국의 베스트가 워싱턴 디씨죠. 미스터 베스트인 워싱턴에 대한 이 폭력을 꼭 저지르고 싶으면 we'll never back down. 우리는 결코 물러서지 않고 걔네들하고 맞서주겠다는 거죠. He said the suspect opened fire. 이 용의자가요, 총을 쏘았다는 겁니다. In a cowardly, dastardly act, cowardly, 비겁한. 그다음에 dastardly, 이거 전능화적인, 전능화적인 그런 행위에서 총을 쏘았어요. 발사했습니다. Targeting the best of America. 아, 미국의 베스트인, 아, 미국에서 가장 훌륭한 사람들을 향하여요.
West Virginia lawmakers respond to West Virginia 그 의원들이 그 반응을 보이고 있다. 워싱턴 디씨 shooting이 총격 사건에 대해서. West Virginia two U S senators decried the shooting. 웨스트 버지니아의 두 명의 주, 주 상원 의원입니다. 두 명의 저리 유에스가 붙으니까 연방 상원이네요. 각 주마다 두 명의 상원, 연방 상원의원을 배출하는데 웨스트 버지니아를 대표하는 두 명의 연방 상원들 두 사람이 다 decried, 맹비난했습니다. The shooting 총격 사건 of two National Guard members, 두 명의 주 방위군 병사들에 대한 총격 사건을 from the Mountaineer State. Mountaineer State이 웨스트 버지니아입니다. 워낙 산악지대니까요. 그래서 그쪽에 웨스트 버지니아에서 온 웨스트 버지니아의 두 명의 두 명의 주방위군요. Kathy and I were devastated. 캐시와 내가 아주 그 devastated, 아주 절망했다는 겁니다. To hear about 무엇에 대해서 듣게 되어서 about the horrific shooting, 이 끔찍한 총격 사건에 대해서 듣게 되어서 that took place, 이 총격 사건은 발생했다 near the White House, 백악관 근처에서 earlier today, 오늘 아까 involving two National Guardsmen, 두 명의 민병대원들을 관여시키는 관여시키면서 사건이 발생했는데 Senator Jim Justice said, 이 상원의원이 in a statement, 성명서에서요, We'll keep them in our prayers. 우리는 그 희생자들을 그 피해자라고 그래야 되겠죠. 희생자는 돌아가셨지만 아직 돌아가시지 않았기 때문에 두 명의 피해자들을 우리의 기도 속에 가지고 계속 가지고 있겠다. 계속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겠다 이 말이죠. U S Shelley Moore Capito said, U S Shelley Moore, Shelley Moore Capito, U S Shelley 이것도 뭐 타이틀인가요? Moore Capito가 이름인 것 같고 유에스 셸리가 있나요? 뭐라고 그러냐면 she's closely monitoring the terrible news out of D C. 이 워싱턴 디씨에서 발생하는 이 끔찍한 뉴스를 에, 그죠? 예의 주시하고 있다 라고 말을 했는데 유에스 셸리라는 타이틀이 있나 봐요. 이런 건 또 처음 듣는데. Uh, you may have seen U S Shelley in a sentence, but that phrase itself doesn't have a known meaning. 아, 음, 그래서 유에스 셸리 다음에 뭐였느냐면 유에스 셸리, 예, Moore Capito가 뭐냐, Moore Capito까지 해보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되어 있죠? 어, Moore Capito 이렇게 되어 있죠.
어, 셸리 모어 캐피토는 미국의 정치인이다. 근데 왜 유에스가 붙었죠? 어, 원래 유에스 Senator라고 해야 되는데 senator를 빼먹었네요. 예, 그렇네요. 예, 거기가요. 어, 유에스 Senator가 있어야 되는데 senator를 누락했습니다. 지금요. 기자가 아, 연방 상원의원인 셸리 모어 캐피토가 말하기를 she's closely 계속 모니터하고 있다. 다음에 praying for the Guardsmen, 이 민병대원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their family, 그들, 그들 식구들, 그다음에 가족들 and everyone impacted as we learn more, 우리가 점점 더 많이 알아가면서 이 사건을 좀 더 알아가면서 그 영향받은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she said in a statement, 성명서에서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맨 마지막에 그렇게 했겠죠. 기도를 합니다 하고요. As of Monday, 월요일 날 현재로 there were one hundred eighty members of the West Virginia National Guard on duty in Washington D C. 월요일 현재로 백팔십 명의 주방위군 웨스트 버지니아 출신의 주방위군들이 on duty 근무 중이다. 이제 워싱턴 디씨에서 예, 근무 중. According to Joint Task Force, 이 Joint Task Force에 따르면 West Virginia Governor now says, 주지사가 뭐라고 그러냐면 there are conflicting reports, 서로 충돌하는 충돌하는 보도들이 있다는 겁니다. On condition of Guard members, 이 가드 멤버들의 이 상태에 대한 충돌하는 그 보도들이요. West Virginia Governor Patrick Morrisey appeared to walk back his prior post. Uh, walk uh, 이거요. 뭐처럼 보이냐면 walk back, 뒤로 물러나는 것처럼 his prior post, 무엇을 철회하는 것처럼 그가 아까 올렸던 이전에 올렸던 글을 post 글을요 철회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Announcing, 발표하는 발표하는 연, 조금 아까의 글인데 조금 아까는 뭐라냐면 the death of the two National Guard members. 이 언론에 아까는 다 그렇게 나왔어요. 두 명의 주방위군이 죽었다 그랬어요. 네, 그런데 그렇게 발표하는 그, 그, 그것을 walk back 철회했다 이거죠. Saying, 다음과 같이 말하면서 his office, 주지사 사무실이 is now receiving conflicting report. 지금요 서로 상충하는 보도들을 접수하고 있다. On their condition, 그들의 여건에 대해서요. We are now receiving conflicting reports about the condition of our two guard members and we will provide additional updates. 우리 그래서 우리가 추가적인 업데이트를 제공하겠다는 거죠. Once, 일단 뭐뭐 하면 접속사입니다. 일단 뭐뭐 할 때에 일단 우리가 receive more complete information, 우리가 더 많은 완전한 정보를 접수하는 대로 추가적으로 업데이트를 발송, 발표하겠다. Morrisey wrote on X, Our prayers are with these brave servicemen. 우리가 기도하겠다는 거죠. 이 용감한 이 주방위군 병사들을 위해서 their family, 유족 그리고 가족들 and the entire Guard community, 그리고 전체 주방위군 전체를 위해서 기도하겠다. Uh, Vance addressed shooting in remarks to troops in Kentucky. 켄터키에서 어, 이 군인들에 대한 연설에서 이 총격 사건을 언급한다. 아, 그, 어, 이거요. Address shooting, 총격 사건을 언급하는 거죠. 예, 시간이 돼서 거기까지만 하죠.
예, 수고했습니다.